헬파이어 미사일을 맞았는데 터지지 않고 그대로 튕겨냈다. 최근 미 의회 청문회에서 공개된 영상입니다. 정체불명의 물체가 일정한 속도로 비행하다 미사일을 맞는 순간 폭발하지 않고 오히려 충격을 흡수한 듯 그대로 전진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충돌 순간 튕겨나간 헬파이어 미사일의 충격으로 세 개의 파편이 발생했지만 이 파편들이 흩어지지 않고 마치 본체와 연결된 듯 하나가 되어 함께 비행을 이어갔다는 겁니다. 현장에 있던 전역 군인들은 두렵다고 증언했고 의원들은 정부의 투명한 공개를 촉구했습니다. 게다가 미 해군 에프 십팔이 촬영한 Go Fast 영상이 펜타곤 이메일에서 하루 만에 사라졌다는 내부 폭로까지 나왔습니다. NASA는 확증은 없지만 가능성은 열려있다며 본격적인 UFO 연구에 착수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단순한 오인일까요? 아니면 진짜 외계인의 흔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헬파이어 미사일을 맞았는데 터지지 않고 그대로 튕겨냈다. 최근 미 의회 청문회에서 공개된 영상입니다. 정체불명의 물체가 일정한 속도로 비행하다 미사일을 맞는 순간 폭발하지 않고 오히려 충격을 흡수한 듯 그대로 전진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충돌 순간 튕겨나간 헬파이어 미사일의 충격으로 세 개의 파편이 발생했지만 이 파편들이 흩어지지 않고 마치 본체와 연결된 듯 하나가 되어 함께 비행을 이어갔다는 겁니다. 현장에 있던 전역 군인들은 두렵다고 증언했고 의원들은 정부의 투명한 공개를 촉구했습니다. 게다가 미 해군 에프 십팔이 촬영한 Go Fast 영상이 펜타곤 이메일에서 하루 만에 사라졌다는 내부 폭로까지 나왔습니다. NASA는 확증은 없지만 가능성은 열려있다며 본격적인 UFO 연구에 착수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단순한 오인일까요? 아니면 진짜 외계인의 흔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헬파이어 미사일을 맞았는데 터지지 않고 그대로 튕겨냈다. 최근 미 의회 청문회에서 공개된 영상입니다. 정체불명의 물체가 일정한 속도로 비행하다 미사일을 맞는 순간 폭발하지 않고 오히려 충격을 흡수한 듯 그대로 전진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충돌 순간 튕겨나간 헬파이어 미사일의 충격으로 세 개의 파편이 발생했지만 이 파편들이 흩어지지 않고 마치 본체와 연결된 듯 하나가 되어 함께 비행을 이어갔다는 겁니다. 현장에 있던 전역 군인들은 두렵다고 증언했고 의원들은 정부의 투명한 공개를 촉구했습니다. 게다가 미 해군 에프 십팔이 촬영한 Go Fast 영상이 펜타곤 이메일에서 하루 만에 사라졌다는 내부 폭로까지 나왔습니다. NASA는 확증은 없지만 가능성은 열려있다며 본격적인 UFO 연구에 착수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단순한 오인일까요? 아니면 진짜 외계인의 흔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